안녕하세요, 리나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외국 생활을 하면서 겪었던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. 뜬금없이 왜 이런 주제를 골랐냐면요. 그냥 하소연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나 이런 일이 있었다, 속상하다, 내 맘 알지? <laughs> 이런 거. 어떤 상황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한번 이야기해볼게요. 한 번은 식료품 마켓에 가서 장을 봤어요. 이것저것 물건 고르고 계산하려고 계산대에 기다렸죠. 근데 계산원분이 너무 빨리 말하고 발음이 너무 이상해서 영어 발음을 못 알아듣겠어 이런 게 아니고 꼭 술 취한 사람 발음처럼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I'm sorry, pardon? 이랬어요. 그랬더니 다시 한번 말해주는데 또 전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I'm really sorry, but I don't understand you. What did you say again? 이랬어요. 그랬더니 이 사람이 주변 사람 다 쳐다보도록 엄청 큰 목소리로 Do you need a bag? Jesus! 이러는 거예요. 주변에 사람 다 쳐다보고 난 너무 쪽팔리고, 이거는 진짜 내가 영어를 못 알아들어서가 아니고 그날 집에 와서 남편한테 이 얘기했더니 남편이 누구 말하는지 알겠대요. 맨날 태도도 되게 불친절하고 발음은 진짜 못 알아듣게 어물어물거리는 남자 하나 있다고, 자기 누구 말하는지 안다고 이러는 거예요. 말은 지가 해놓고 내가 그걸 못 알아들었다고 내가 영어 못한다고 개무시를 해? 아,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. 근데 제가 더 열받는 건 그때 그 당시 상황에서는 제가 영어를 마스터하지 못한 나 자신을 자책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, 다른 미국인들은 이, 이, 이 거지 같은 발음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건가 보지? 내가 아직 영어가 마스터가 안 됐으니까 내가 못 알아듣는 거겠지? 내가 왜 그랬을까? 아무튼 그런 일이 하나 있었고요. 또 한 번은 동전 빨래방에 갔어요. 세 사람이 있더라고요. 한 사람은 히스패닉계로 보이는 아저씨인데 술이 엄청 취해 있어요. 그 또 한 사람은 역시나 히스패닉계로 보이는 중년 여성분. 그리고 또 한 사람은 그냥 전형적인 미국인으로 보이는 백인 남자. 삼십 대 정도 제 또래로 보였어요. 갑자기 그 술 취한 아저씨가 저한테 오더니 내 얼굴에다 대고 뭐라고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. 스페인어로. 근데 그래서 난 못 알아듣고 영문도 모르고 이 아저씨가 술 취해서 뭐 하는 건가 막 놀래가지고 이러고 있었어요. 그랬는데 그 아저씨가 저한테 뭐라고 뭐라고 스페인어로 막 말을 하니까 또 다른 히스패닉계로 보이는 그 여성분이 갑자기 하던 일을 멈추고 놀란 듯이 이러고 쳐다보는 거예요.
뭐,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나한테. 그리고 또 한 명 더 백인 남성 있었다 그랬잖아요. 그 아저씨가 놀래가지고 그 술 취한 한 사람한테 가서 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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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 there, cut it out. I can't believe you just said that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나한테 뭐라 그랬길래 나한테 뭐라 그랬길래 다들 반응이 왜 이러지? 그 백인 남자가 그 아저씨한테 그만하라는 식으로 그렇게 저지를 했더니 그 술 취한 아저씨가 혼자서 뭐라고 또 막 소리 지르더니 나가버리더라고요. 그냥 상황은 그냥 그렇게 종료됐는데 도대체 무슨 말을 했던 걸까 아직도 좀 궁금해요. 뭔가 성희롱 같은 걸 했나? 그리고 세 번째는 인종차별의 범주에 넣어야 할지 좀 애매하긴 한데 저는 인종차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저희 집 근처에 길 건너편에 새로 집을 세우는 건축 공사 현장이 있어요. 근데 그 현장 인부 아저씨들이 내가 지나갈 때 뭐라고 자꾸 뭐라고 뭐라고 자꾸 말을 해요. 막, 막 휘파람 불고 막 아, there she is, that's your chick, konnichiwa 막 이러면서 말 걸어요 자꾸. 저는 항상 헤드폰 끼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죠. 지나가는데 그 미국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봐도 건축 현장 인부들은 항상 그런 식으로 표현되잖아요. 막 지나가는 여자들한테 막 말 걸고 막 휘파람 불고 그런 상황이 오죽 많으면 티비나 영화에서도 그런 식으로 그들을 표현하겠어요. 그쵸? 저를 위협한다고는 느껴지지 않았어요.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그러고 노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아 내가 예뻐서 남자들이 찌쩍거렸어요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이 내 외모랑 상관없이 그냥 모든 여자들한테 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른 백인 여성들이 지나갈 때는 안 그러는 거예요. 저한테만 그러는 거예요. 그때 아 이거 인종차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백인 여성이 지나갈 때는 그들을 존중해주고 제가 지나갈 때는 아 쟤한테는 그래도 돼. 쟤 아시아애잖아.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닐까. 제가 피해의식이 있는 건가요? 그러나 그들한테는 그냥, 그냥 개무시로 일관하는 게 가장 좋은 대응 방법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계속 헤드폰을 쓰고 무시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. 보너스로 하나 더. 일본에서 있었던 일 들려드릴게요. 일본에서 웬 인종차별 싶잖아요. 이거는 인종차별은 아니고 한국인이라서 겪었던 일인데요. 제가 유니클로에 입사해서 첫 육 개월은 매장에서 일을 했는데요. 이 육 개월의 기간이 제 업무평가 기간이었거든요. 제 매일매일의 제 아웃풋을 바탕으로 제가 또 다른 매장의 점장이 되거나 혹은 본사의 어떠한 직무를 맡거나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다 나의 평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였거든요. 제가 있었던 매장은 약간 부자 동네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 부자가 어떤 부자들이냐면 은퇴하고 나서 퇴직금으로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고 있는 노인층이 많은 동네였어요. 하루는 할머니분이 오셔서 저한테 뭔가 질문을 하셨어요. 뭐 이 상품은 어디에 있냐 뭐 이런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일본에 간 지 두 달째인가 되는 때였기 때문에 일본어가 많이 서툰 때였거든요. 그러니까 제 발음이라든지 억양에서 외국인이라는 게 단박에 티가 났겠죠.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제 사원증에 있는 이름을 확인하시더니 어디 나라에서 왔냐고 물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에서 왔습니다 말했더니 갑자기 한 발짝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. 제가 좀 당황을 했어요. 순간 얼어붙은 그 분위기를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그 쇼핑용으로 구비되어 있는 바구니를 건네면서 こちらのカゴお使いになりますか? 라고 물었어요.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저한테 汚いから触らないでくれる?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더러우니까 만지지 말아줄래? 한국 출신이라는 걸 알고 나서 그런 반응을 했단 말이죠. 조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저의 평가로 직결되는 상황이었고 유니클로에서는 그 어떤 무엇보다도 고객 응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할머니한테 제가 어떠한 말대꾸도 하지 않았어요. 그냥 꾹 참고 失礼します라고 하고 화장실로 뛰어갔어요. 가서 펑펑 울었죠. 점장님이 왔어요. 일본인이에요, 참고로. 근데 점장님이 저한테 무슨 일이냐 물어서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. 이러한 심한 말을 들었다. 라고 상황을 얘기했어요. 했더니 그 점장님이 하는 말이 너도 알다시피 노년층 고객분들이 많이 온다. 그 중에는 전쟁을 겪은 분들도 있다. 전쟁을 겪은 분들 중에는 한국에 대한 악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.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그건 이유가 안 돼요. 전쟁 중에 진짜 더러운 짓을 한 나라가 어딘데. 아무튼 한 가지 다행이었던 건 점장님이 되게 괜찮은 분이셨어요. 저한테 했던 말이 아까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잘 참아줘서 고맙다. 하지만 고객이라고 해서 스텝에게 인격적인 모욕을 주어서는 안 되고 나는 나의 부하 직원을 지킬 의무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이런 일이 또 생긴다면 참지 말고 바로 나를 불러라. 내가 대응하겠다. 라고 점장님이 말을 하셨었어요. 되게 멋진 분이셨어요. 되게, 되게 감사했고 그때 생각하면 화가 난다기보다 <clears throat> 되게 마음이 아파요, 지금도. 왜냐면 그때 저는 되게 큰 꿈을 안고 일본에 갔던 상태였는데 일본어를 제대로 못하고 업무도 제대로 익히지 못하고 열등감으로 가득 차있는 매일매일 보내고 있었거든요. 그런, 그러던 중에 그런 일이 생기니까 그래도 힘내야지, 잘해야지 했던 그 의지가 한순간에 무너지더라고요. 일본에서의 이 일도 그렇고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에서의 그 세 가지 일, 그것도 그렇고 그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항상 생각이 많아지는데 항상 그 생각의 끝은 두 가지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하나는 아, 왜 그때 내 목소리를 내지 못했을까? 왜 바보같이 소심하게 속상해하고만 있었을까? 또 하나는요, 인종차별을 하는 그 사람들은 단지 무지하고 미개한 것일 뿐 그 사람들이 그 나라를 대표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 사람들이 나에게 모욕을 줬다고 해서 미국이 나를 미워한다거나 일본이 나를 미워한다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아, 나 인종차별 겪어서 나, 나 미국이 안 맞나 봐 이런 생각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. 제가 겪은 인종차별이라고 해봤자 그냥 길거리에서 랜덤하게 만나는 완전한 타인들에 의한 인종차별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나 저 사람 다시 볼 것도 아닌데 뭐 이러면서 침 한번 퇴 뱉고 그냥 떨쳐버릴 수 있단 말이죠. 근데 외국에서 유학하시거나 회사를 다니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힘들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지속적으로 만나고 얼굴을 봐야 되는 그룹 안에서 인종차별을 겪었을 경우에는 음, 그 상처들이 그렇게 쉽사리 떨쳐낼 수 있는 것들이 아니겠구나. 외국에서 공부하시는 분들, 회사 다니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시고 존경스럽습니다. 외국에서 하루하루 힘내고 계시는 모든 한국분들 우리 서로 응원하기로 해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